난방을 시작하는 시기는 가옥의 생활 방식에 따라 개인의 체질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하지만 보통 기온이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이 사람은 따뜻한 불이 그리워진다고 하는데요. 오늘 밤 보일러 켜고 주무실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일 서울 아침 기온은 8도 등 대부분 지방이 10도를 밑돌면서 제법 쌀쌀하겠습니다. 특히 내륙 산간 지방에선 철원 1도를 비롯해 0도 안팎까지 기온이 떨어지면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제 10월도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공기가 더 차가워지기 전에 난방 점검 미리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아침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 전국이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8도 등 오늘보다 2도에서 5도가량 낮겠습니다. 하지만 한낮의 기온은 20도 안팎으로 오늘과 비슷해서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선 햇살 좋은 맑은 날씨가 예상되고요. 모든 바다에선 잔잔한 파도가 일겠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기온은 조금씩 낮아지고 그만큼 더 쌀쌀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